이렇게 이제 패스 삑 안 나고 공격 전개 빨리 하고 이러는 거를 이렇게 이렇게 말로 하세요 이런 게 아니라 영상을 봐야 이해가 되고 그런 거잖아. 한 시간 사십칠 분 이십 초, 한 시간 사십칠 분 이십 초. 자, 다시. 아, 이거요? 이거? 이거 어떻게 했냐고? command가 뭐냐고요? 이거 그냥 W예요, W. 여기서 이제 어 스루 주고 이 대 이 상황이잖아. 이 대 이. 이런 상황에서는 얘도 얘를 막는 게 아니고 얘도 얘를 막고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사실. 여기 라인이 이제 지켜지고 있다면 얘가 얘가 이렇게 여기 여기 있고 얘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얘가 여기 있으면은 하나하나 하나하나 막는 게 되는데 공간이 너무 많잖아요. 라인이 없잖아요. 무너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얘는 당연히 이제 마크맨이 없고 얘도 얘도 자세히 보면은 이게 얘가 더 빨리 뛰어갈 텐데 얘가 얘를 막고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뭐 뒤만 쫓아가는 옆에만 있는 공간이 여기 사이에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여기로만 그냥 어떻게든 보내면 되는 거예요. 이 넓은 공간 있잖아요. 이게 지금 꼭 W가 아니어도 됐고 W였어도 됐을 거고 제트더블유였어도 됐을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자, 네이마르.
음, 음, 음. 됐네. 그 셋 중에 뭘로 했어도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패스 자체가 뭐 어떻게 잘 됐다기보다는 그냥 이전의 상황, 어, 둘둘 있던 상황 자체가 저 수비자 입장에서는 공격자가 잘하면 먹는 상황이에요. 그냥. 뭐 그냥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여러분? 제트에이로 준 거 있잖아요. 제트에이, 제트에이 그것도 이거랑 같은 상황이라고 보면 돼요. 제가 알기로 똑같았을걸요. 이 대 이. 이 많은 경기를 하나하나 다 보기는 어렵고, 이거는 일단 그 전에 제가 이제 는 거는 이제 는 건데, 저 말디니가 저렇게, 말디니가 저렇게 어줍지 않게 나와가지고 태클하고 얘를 버리면 안 돼요. 센터백이 특히나 뭐 이런 뭐 윙어나 아니면은 뭐 센터백이 뒤에 있을 때 씨디엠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 태클해도 되고 막 이런데, 확실한 상황이면요. 뭐 지금도 확실한 상황이라 봤으니까 했겠지만, 이렇게 얘를 센터백을 나와가지고 태클 걸고 그러면 이제 실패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공간이 다 비어버리거든요. 이거 자체가 이제 창현이 수비 잘못됐고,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 자, 지금 얘네 지금 들어가기 바쁘고 얘네 또 여기 커버하기 바쁘잖아요. 그래서 아까부터 그 말디니는 여기서부터 D 해가지고 다리 못 잡고 얘는 지금 혼자 놀아요. 얘도 안 맞고 있고 하고 딱. 그러니까 이 공간, 얘가 이제 패스 받고 할 만큼의 공간, 시간을 준 게 이제 어, 실점을 하게 요인이고, 저는 그 공간과 시간을 놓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 빈 공간을 가장 빠르게 줘서 끝까지 가장 빠른 시간에, 그러니까 단시간에 지체하지 않고 놓을 수 있는 방법을 택한 게 이 플레이인 거고, 이게 맞는 방법이었어요. 그러니까 얘가 뭐 이게 사실은 슈팅이 이제 슛기록이라고 할 정도로 약간 타이밍이 늦긴 한데, 지금 거는 이제 막으로 내려와도 소용없을 정도로 이제 시간이 있었다. 그리고 슈팅 방향은 네 시, 다섯 시 대각이었고요. 네, 오른쪽 아래 대각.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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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음. 그리고 제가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 게 중앙, 중앙에서 센터백과 수비형 미들 사이 이 공간 있잖아요. 그냥 이 공간을 지배하는 사람이 이겨요. 이 경기는 무조건. 그 뭐 슬램덩크 리바운드를 뭐 지배하면 뭐 이긴다 이런 것처럼 이 공간을 지배하는 사람이 이겨요. 이 공간을 어 내가 가져가냐, 내주냐, 막냐, 뚫냐 이런 싸움이거든요, 사실. 근데 여기서는 얘가 이 공간을 지키지 않아요. 창현이가. 창현이 수비가. 그래가지고 뭐 제가 어떻게든 간에 뭐, 뭐 얘가, 얘가 이제 여기를 막고, 얘가 여기를 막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커버가 왔어야 되는데 안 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어, 어떻게든 간에 이 공간에 파고들면 돼요. 뭐 돌리고 와서 이렇게 하면 그냥 여기, 여기 주기 위해서 아래 주고 또 주고 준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얘가 앞에도 막아야 되고, 얘, 얘도 막아야 되고, 얘도 뛰어가고 얘도 위에도 있잖아요. 그리고 또 얘도 오고 있어요. 근데 주도권이 공격자한테 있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 이 공간을 이제 내줬다고 다 먹는 건 아니고, 막으면 막는 거예요. 네. 저는 이제 얘도 있고 앞에 얘도 있고 얘도 있으니까 호나우두 갔다가 이제 드리블 치고 슈팅 때리는, 중거리 때리는 걸 선택한 거고, 그게 또 먹혀 들었던 거예요. 자, 여기서 하나 압박해서 막고 한 번에 찌르고, 자, 지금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지금 보면은 풀백이 여기 와 있고 이쪽 풀백도 여기 와 있잖아요. 내 공격수는 여기 여기 있고 이 대 이 대 이인 거예요. 여기 안에서 아마 이 대 이인데 여기 어떻게든 한 번에 일단 찔러놓고 가려고 했어요. 찔러놓고 이 대 이잖아요. 이 공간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대 이면은 얘를 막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이 공간이 남는, 여기, 여기가 다 남는 공간인 거예요. 여기가 여기가 여기 보고 제트에이로 준 거예요. 여기 보고 라인이 이제 없는, 라인을 지켜주지 않는 상황을 이용해서 공간을 보고 제트에이로 크로스 올려준 거고 그게 성공한 거예요. 제가 봐도 잘하긴 했어요. <laughs> 그죠? 자, 이 피파에서 크로스가 가장 잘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크로스가 그냥 내가 뭐 완벽하게 만들지 않아도 경합 상황에서도 헤딩을 하게 되는 게, 여기 보시면은 사이드에 누군가 하나 있고 얘가 이제 받아가지고 바로 올리는 게 예전 피파에서부터 그냥 전통이에요. 전통. 그냥 피파는 원래 그런 거예요. 그냥 사이드에 받고 여기 있는 누군가한테 딱 정확하게 올려주면은 경합해서 헤딩을 해요. 그냥 뭐 이제 혼자 다 혼자 몰고 가다 막 이제 크로스 올리고 이런 거보다 여기 서 있는 애가 받고 얘가 움직이지 않고 한 번 받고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크로스 성공할 확률이 아주 높다. 거기다가 이거는 지금 굴리트가 혼자 있는 공간이 있었기 때문에 얘를 보고 그냥 살짝 올려준 거예요. 혼자 있죠? 보고 살짝. 이게 이제 크로스가 좀 약해가지고 웬만하면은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굴리트라 들어갔어요. 심리전 많이 걸어가지고 는 걸 거예요. 자, 공간을 다 쓰로 하고, 자, 멋있네, 멋있어요. 멋있죠? 이거는 그냥 오 대 오 상황이에요. 정말 제 공격자와 상대 수비자가, 자, 피구, 피구가 이제 제자리에서 받은 다음에 한번 멈추는 거야. 한, 한번 살짝 가만히 있어. 살짝, 살짝 가만히 있고, 약간 뭐랄까, 열 시 갔다가 열두 시 가는 그런 건데, 이거는 패스 강도를 정확하게 줘서 이제 멈춰놓고 열 시, 열두 시 가는 건데 이게 되게 빨라서 그래요. 빨라서. 이걸 직접 해보시면은 될 거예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방법 몰라서 그렇지. 그냥 방향키예요. 이것도 약간 비슷한 걸 거예요. 심리전, 심리전. 그냥 이거 손흥민 움직이는 거 말이에요. 손흥민. 그냥 공 받고 앞에 갔다 뒤에 갔다 하는 거예요. 그냥 앞에 갔다 뒤에 갔다. 뭐 없어요. 보세요. 얘, 얘, 얘 보세요. 앞에 갔다 뒤에 갔다. 그리고 다시 이제 또 딱 발로 받아놓고 밑에 주고. 또 여기서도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냥 괜히 한번 움직였다 위로 갔다 그냥 슛 때린 것 뿐이에요. 뭐, 뭐 없어요. 이게 심리전이에요. 그냥 말 그대로. 그리고 제가 이제 이번 컨텐츠를 이제 하게 되면 영상 보내주신 분의 그 뭐 공격할 때 보완할 점, 그 다음에 수비할 때 문제점을 그분 위주로만 하는 거니까 제가 다 말씀드려 드릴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번 컨텐츠 할 때 약간 진짜 운이 없어서 모멘텀 때문에 내가 밀려서 골을 먹고 진 거 같은 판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이제 영상 녹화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것도 이제 제가 분석해가지고 바로 이제 영상 보면서 진짜 이게 모멘텀인지, 어, 상대방이 어, 득점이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이제 이 골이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간 게 아닌 게 맞는지, 그거 제가 어디선가 뭔가 이제 잘못돼서, 예? 그러니까 진짜 말 그대로 네가 못해서 진 거 맞다 이렇게 얘기해드릴게요. 진짜로 어딘가에서 분명히 그 잘못했던 지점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그것도 그런 경기를 녹화에 성공한다면 그것도 보내주세요. 메일의 내용도 적어주시고. 요거, 요것도 또 멋있게 넣었는데요. 보세요. 이게, 이게, 이게 호나우두가 호날두한테 주고 그 다음에 그 굴리트한테 갔잖아요. 굴리트한테 패스가 갔는데 굴리트가 두 번 쳐요. 드리블을, 드리블을. 보세요. 딱딱. 어, 두 번 친다기보다 첫 터치가 약간 심리전이 들어간 거예요. 첫 터치를 뭐 이렇게 아래로 받은 게 아니라, 어, 위쪽으로 받았기 때문에 심리전이 들어가 버리게 됐고, 그 이후에 그 다음 터치가 바로 들어가죠. 그렇게 된 이유가 뭐냐면, 그 지금 호날두가 주는 패스예요. 호날두가 주는 패스. 호날두가 얘한테 주고 뭐 받고 나서 이렇게 주거나, 아니면 얘가 이렇게 일로 나와서 받은 다음에 주거나, 아니면 위로 받은 다음에 주거나, 이런 패스면은 얘, 얘가 이제 두 번 연속으로 드리블 쳐지는 패스가 아니에요. 왜냐? 얘가 이제 헤딩으로 주는 패스가 일단 힘이 실려있는 패스고, 힘이 실려있어요. 정말 힘이 없는 패스가 아니고, 그 다음에 얘가 또 얘한테 주는 패스가 또 빠르게 그 delay가 없이 움직여지는 패스로 간 거예요. 이거 말로 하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 같은데 그게 맞거든요. 제가 잘 쓰는 게 아니고, 예.
자, 이 터치보다 이 밑에 패스가 정말 중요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웬만하면 이렇게 하고 마는 거잖아. 사실 이 장면 보면 여기서 어떻게 움직여요. 근데 패스가 힘이 실려 있고 정확하면 여기서 한 번 더 움직여진다 이거죠. 보세요. 그죠? 뭐 되게 <laughs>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이게 제 피파 그 개념이고 이론이에요. 정말. 이전에 그 패스가 힘이 실려 있어. 패스의 질이 어떤가 이게 정말 중요하다 이거죠. 제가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보시기에 드리블을 많이 쳐지는 것 같다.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드리블이 뭐 여러 번 쳐지고 그 다음에 뭐 발을 몇 번 더 갖다 대고 이러는 게, 이러는 게 그냥 그거예요. 이전에 패스 그런 것들이라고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는데 이게 뭐 이해가 되겠나요? 자, 이번 경기 두 번째 골. 자, 이것도 제가 그냥 보세요. 아까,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여기 이 공간 수비, 수비하고 수비 공간 사이의 공간을 먹으면은 공격자가 무조건 우선이다. 여기서 이제 그냥 심리전 그냥 얘, 얘도 있고 얘도 있는데 그냥 저는 얘가 이제 뛰어가는 데를 주겠다 그냥 생각하고 그냥 처음부터 했어요. 뛰어가죠. 스루로 주죠. 그냥 이게 그냥 성공한 거고, 제가 뭐 맨날 말씀드리지만 패스를 할 때 자세나 타이밍이나 그런 것들을 항상 생각해요. 그게 지금 좀 전에 얘기했던 그 다음 플레이를 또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사실 이런 게 창현이가 수비를 좀 뭔가 똑바로 안 했다라고 느껴지는 건데, 얘 원래 이런 공간 다 막는데 그냥 막 나와요. 막 압박하고 그냥 이제 빈 공간을 준 것 뿐이에요. 얘가 내려오니까 정말 이거는 뭐 딱히 앞에 있는 걸 보고 그냥 찔러줬을 뿐, 패스하고 드리블은 다른 이야기가 아니에요. 같은 거예요. 아, 이게 아까 그거네. 맨 처음에 얘기했던 거. 일 대일 상황. 얘네가 얘, 얘 마크, 얘 마크, 얘 마크가 아니다. 공간이 있다. 그냥 공간에 더블을 준 것 뿐이다. 끝. 음. 이거는, 이거는 삼각 패스죠. 삼각 패스. 자. 자, 자, 자. 자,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제 굴리트, 호나우두, 네, 네이마르가 있는데, 자, 네이마르한테 Q를 눌러주고, 이러면 얘가 뛰겠죠? 뛰는데, 그럼 얘한테 주죠. 뛰는 애 말고, 호나우두한테 주고, 바로 얘한테 주는 게 아니라, 다시 굴리트한테 주고, 뛰는 애는 얘한테, 얘한테 주는 거예요.
Q를 누르고 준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뛰어가지. 주고 바로 주는 거예요. 그냥 뭐 삼각 패스. 그냥 여기 그냥 주면은 뭐 그냥 다 뚫려 있는 거라 그러니까 얘가 안 했다고 보면 돼요. 이게 뭐 제가 엄청 잘했고 이게 아니고 창현이가 아무것도 안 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데 저는 가차없이 그냥 넣은 거, <laughs> 넣은 거예요. 빠밤. 이것도 일단 이렇게 된 여기가 왜, 왜 뚫려 있냐, 왜 뚫려 있느냐 하면은 여기도 얘가 여기를 안 막아서 그래요. 일단은 여기를 안 막잖아요. 여기 없잖아요. 그러면은 이 가운데서 뭐든 할 수 있는 건데 이만큼의 공간이 있으면은 이만큼 공간이 있으면은 얘가 S를 주는데 이걸 또 어떻게 주냐도 중요해요. 그냥 대충 S 띡 주면은 얘가 이렇게 내려와서 막을 그런 시간을 줄 수도 있고 뭐 안 줄 수도 있지만 약간 강하게 준단 말이에요. 저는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게이지 좀 더 채우는 거예요. 그냥 강하게 줘서 그냥 진짜 바로 움직이게 그냥 S예요 그냥. 근데 얘가 뭐 내려와서 막을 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냥 진짜 기본 패스도 어떻게 주냐, 저거는 잘 줬다, 그냥 그거예요. 상대가 이제 공간을 내주긴 했지만 정말 완벽하게 준 거예요. 저게 작은 차이거든요. 이때 창현의 의지가 별로 없다, 그렇게 보면 돼요. 그냥 모든 부분을 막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냥 이제 좀 비어있는 공간, 어, 프리한 선수한테 그냥 주는 겁니다. <laughs> 이거 보시면은 뭐 이게, 이게 원창현의 원래 수비냐고요. 근데 뭐 얘가 이제 속도를 살려가지고 방향을 꺾으면서 들어오는 걸 막기는 진짜 어려워요. 어려운데 얘 그냥, 그냥, 얘 그냥 지나치고, 그러니까 제가 제낀 거죠. 이제 공격자 입장에 제낀 거고, 여기 이제 비어있는 공간에 들어가서 따따따. 근데 여러분들이 좀 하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지그재그로 가는 거 있잖아요. 지-, 지그재그로 가는 거. 지그재그로 가는 거 많이 해보시면은 타이밍을 아세요. 이걸 뭐 어떻게 하는 거가 아니라 그냥 보이는 대로 따라 해보세요. 이거 돼요. 가고 가고 지그재그. 이게 그래가지고 양발이 좋은 게 이 지그재그가 오른발로 치고 왼발로 치는 거잖아요. 양발이 또 그게 정확하고 빨라요. 부드럽고. 뭐 대신에 뭐 약발이 안 좋으면은 약발로 칠 때 약간 그 정발 같지 않아요. 저게 그 재영이가 많이 하는 거잖아요. 양발, 양발만 주구장창 하는 재영이가. 열심히 <laughs> 나름대로 설명해드렸는데 처음에는 이제 모든 골 상황을 해드리려다가 너무 너무너무 너무 이제 길어질 것 같아서 제, 제 득점만 했고요. 지금 원창연과 김정민의 끝장전으로 뭐 득점 장면을 지금 설명해 드렸던 게 제가 앞으로 할 이 이 번 당신의 플레이를 지, 어, 지적해 드립니다. 뭐 본인의 이제 영상을 녹화해서 한 경기를 녹화해서 보내주시면, 예, 여기 이메일 있죠? 이쪽으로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제가 그 영상을 가지고 뭐 공격 쪽에서는 어떤 부분이 잘못됐다, 수비에서는 그 실점 장면에서 어떤 부분 때문에 실점한 거다, 요거, 요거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그 설명 중에 말씀드렸는데 모멘텀 때문에 내가 억울하게 졌다, 억울하게 진짜 골이 안 들어갔다, 이거 들어갔는데 이거 왜, 왜 안 들어갔죠? 이거 그냥 고정 아닌가요? 모멘텀 아닌가? 이러는데 대부분은 그 어떤 장면이 잘못돼 있는 거예요. 패스를 뭔가 뭐 잘못 넣었던지 아니면은 뭐 몸의 움직임 방향이 뭐 좀 뭔가 안 들어갈 수도 있게끔 움직였다든지 그런 건데, 그런 것들도 보내주시면 제가 보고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지적해 드릴게요. 그냥 맛배기로 뭐 이렇게 한 거고요.